안녕하세요. 호기심 세상입니다. 요즘 우리나라의 무기 수입을 가장 많이 하고 있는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폴란드인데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길어지면서 자국의 국방력을 최대한 늘리고 있습니다. 그럼 폴란드는 어떤 나라인지 알아볼까요? 폴란드로 출발. 폴란드. 유럽 중부에 위치한 폴란드의 인구는 삼천팔백오십만 명이며 수도는 바르샤바이다. 폴란드의 위치는 접경지역이 많은 나라이다. 북서쪽으로는 독일, 북동쪽으로는 리투아니아, 벨라루스가 있으며 동쪽으로는 우크라이나, 남쪽으로는 체코, 남서쪽으로는 슬로베니아, 크로아티아, 헝가리, 서쪽으로는 독일과 접해 있다. 수많은 나라에 둘러싸인 형태라 할 수 있으며 폴란드의 지형은 북쪽과 서쪽이 평야이며 남쪽과 동쪽이 산악 지형이다. 북쪽에는 발트해 연안의 저지대이고 남쪽에는 비엘레카 산맥, 슈미드니카 산맥 등이 있는 지형이다. 폴란드의 기후는 온대 기후로 여름은 온화하지만 겨울은 매우 추운 편이며 연평균 기온은 칠 도, 연평균 강우량은 오백에서 육백 밀리미터이다. 폴란드의 역사는 매우 오래된 편이며 구 세기 초에 폴란드 왕국이 건국되었다. 폴란드 왕국은 십칠 세기 초에 유럽에서 가장 강한 국가 중 하나였으나 십칠 세기 중반에 들어서면서 스웨덴과 러시아의 침공으로 멸망을 하게 된다. 천구백칠십오 년 프로이센, 러시아, 오스트리아의 삼국에 의해 삼 차 분할이 되었다. 폴란드 왕국은 천구백십팔 년 독립을 되찾기는 하였지만 이 차 세계대전이 발생하면서 나치 독일과 소련의 침공으로 다시 멸망을 겪게 된다. 이 차 세계대전 이후 폴란드는 공산국가로 되었는데 천구백팔십구 년 민주화 운동을 통해 공산주의 체제가 무너지게 된다. 경제문화. 폴란드의 경제는 서비스업, 제조업, 농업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그 중에서도 서비스업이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 농업과 제조업은 그 다음으로 비중을 차지한다. 폴란드의 주요 수출품은 기계, 전기기기, 의류, 신발, 농산물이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으며 주 수입품은 기계, 원료, 원자재이다. 폴란드의 문화는 독일, 러시아, 우크라이나, 벨라루스 등 주변 국가들의 영향을 많이 받았으며 대표적인 문화로는 음악, 문학, 미술, 영화 등이 있다. 폴란드는 특히 음악 분야에서 매우 뛰어난 국가로 바흐, 쇼팽, 빈첸조 벨리니, 프레데리코 쇼팽 등 세계적인 음악가들이 태어난 곳이기도 하다. 또한 문학 분야에서 노벨문학상 수상자를 열여섯 명이나 배출하는 뛰어난 성과를 거두기도 한 나라이다. 미술 분야에서는 야코프 폰 포컨, 야체크 말레츠키, 부와디스와프 시에미엔스키 등 세계적인 화가들이 활동했으며 영화 분야에서는 안드레이 와이다, 크시슈토프 키에슬로프스키, 바르샤바 영화 학교 출신의 감독들이 세계적인 명성을 얻기도 하였다. 관광지, 군사력. 폴란드의 대표적인 관광지로는 바르샤바 왕궁, 바르샤바 성벽, 크라쿠프 바벨성, 소피아 대성당, 빈센조 벨리니 극장, 푸와스키 공원, 오시비엥침 강제 수용소 등이 유명한 곳이다. 폴란드의 군사력에 대해 알아보자. 폴란드의 군사력은 유럽에서 칠 위, 세계에서 이십삼 위로 강한 나라이다. 또한 폴란드는 미국, 독일, 프랑스, 영국 등과 군사협정을 맺고 있기도 하다. 폴란드는 이천십육 년부터 국방비를 대거 늘리고 있으며 이천이십이 년에는 지디피의 이 점 일 퍼센트를 국방비로 지출할 정도로 군사장비를 현대화시키고 있다. 무기 주요 수입 국가는 대한민국, 미국, 독일 등이다. 폴란드는 나토 회원국이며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 더욱 군사력 강화에 힘을 쓰고 있으며 우리나라를 통해 많은 무기들을 수입하고 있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데 아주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채널에 방문하시면 유익한 영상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